강변 유원지 인근에 위치한 소형 펜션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수변공원이 있는 밀양댐이 근처에 있습니다. 대지 육십칠 평에 이 층 목조 건물 삼십오 평이 있고요. 일 층에 객실 두 개와 관리사가 있고 이 층에 규모가 있는 객실 한 개가 있습니다. 현재 펜션 민박 영업 중입니다. 이 차선 도로에서 오십 미터 정도 들어오며 우리 펜션에서 강까지 약 오십 미터 거리는 도보로 이동하셔야 됩니다. 부산에서 넘어오시면 양산 배내골을 지나 경치가 아주 좋고요. 거리는 한 시간 이십 분 거리이고 울산에서는 한 시간 거리입니다. 규모가 작은 소형 민박집입니다. 주말용 주택으로도 추천을 해드립니다. 안녕하세요. 밀양부동산 정선영 공인중개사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을 설정해 두시면 더 빠르게 더 좋은 정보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. 영상 밑에 빨간색 구독 글자를 누르시면 됩니다. 네, 오늘 소개해드리는 주택은 강변 유원지 인근에 위치한 소형 펜션입니다. 예, 부산에서 넘어오시면 양산 배내골 쪽으로 넘어오시면 한 시간 이십 분 정도의 거리이고 울산에서는 한 시간 정도의 거리입니다. 예, 수변공원이 있는 밀양댐이 근처에 있고 주변에 펜션이 많은 지역입니다. 지금 밀양댐이 지금, 어, 이쪽 이 지점에 있는데요. 이 주변으로 해서 펜션이 아주 많이 들어와 있고 이곳이 지금 강유원지입니다. 주변에 경치도 좋고 물도 좋은 밀양시 단장면 고래리입니다. 지금 보시는 이 펜션이 오늘 매매하는 펜션이고 제가 우리 펜션의 경계를 한번 표시를 해보겠습니다. 예, 우리 펜션의 경계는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지금 도로는 이 차선 도로에서 이렇게 들어오는데요. 음, 도로는, 어, 이 차선 도로에서는 약 오십 미터 정도 들어오고 어, 진입도로는 양호합니다. 그리고 지금 유, 유, 강이 있는 쪽이 지금 이쪽인데요. 예, 이쪽이 강이 있는 쪽이고 우리 펜션에서는 도보로 약 오십 미터 정도 이동을 해야 됩니다. 예, 강까지는 도보로 오십 미터 정도 이동을 하고요. 이 차선 도로에서 오십 미터 정도 들어옵니다. 예, 대지 면적은 육십칠 평이고요. 이 층 목조 건물 삼십오 평이 있습니다. 지금 보시면은 여기 펜션이 있고요. 예, 이 층 건물입니다. 여기 조그만 관리사가 하나 있습니다. 예, 관리사가 하나 있고, 그리고, 어, 이곳은 야외 테라스 공간이고요. 조그만 화단이 있고, 여기는 주차 공간이고요. 예, 어, 바베큐 공간은 객실 안에 다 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네, 지금 보시는 이 화면이 제가 그 펜션을 그 사진 찍어 놓은 화면이고요. 대지 면적은 육십칠 평이고 건물은 삼십오 평입니다. 지금 보시면은 여기 지금 객실이 하나 있고요. 여기 객실이 하나 있고 이곳이 관리사입니다. 관리사이고 이 층에 또 규모가 조금 큰 객실이 하나 더 있습니다. 현재 펜션 민박으로 영업 중이고요. 방이 총 세 개인데 이 층 방이 조금 큽니다. 이 층 방이 조금 크고, 그리고 성수기에는 이 큰 방 같은 경우에는 십팔만 원 정도 받고요. 이 작은 방은 십사만 원 정도 받습니다. 규모가 작은 소형 민박집이고요. 주말용 주택으로도 추천을 해드립니다. 네, 물건 요약 정보입니다. 강변 유원지 인근에 위치한 소형 펜션입니다. 부산에서 넘어오시면 양산 배내골 쪽으로 넘어오시면 한 시간 이십 분 정도의 거리이고요. 경치가 아주 좋습니다. 이쪽으로 넘어오면. 그리고 울산에서는 한 시간 거리입니다. 수변공원이 있는 밀양댐이 근처에 있고요. 주변에 펜션이 많은 지역입니다. 네, 이렇게 주-, 주변에 강유원지 인근으로 펜션이 많은 지역이고요. 이 차선 도로에서, 어, 우리 펜션까지는 오십 미터 정도 들어오고요. 펜션에서 강까지는 도보로 약 오십 미터 정도 이동을 하셔야 됩니다. 네, 이 강까지는 오십 미터 정도 이동을 하셔야 되고, 우리 펜션은 오십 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대지 육십칠 평에 이 층 목조 건물 삼십오 평이 있고요. 일 층에 객실 두 개와 관리사가 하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층에 큰 방이 한 개 있고, 네, 바베큐 시설 등이 모두 방마다 완비가 되어 있습니다. 네, 내부는 크게 수리할 곳 없이 깨끗한 상태입니다. 큰 방 같은 경우는 성수기에 십팔만 원 정도이고 작은 방은 십사만 원 정도의 수익이 올라오고요. 네, 규모가 작은 소형 민박집입니다. 주말용 주택으로도 사용을 추천을 해드립니다. 현장으로 가서 조금 더 상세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네, 현장에 도착하였습니다. 지금 보시는 이 펜션이 오늘 매매하는 펜션이고요. 이 차선 도로에서는 약 오십 미터 정도 안쪽으로 들어옵니다. 지금 바로 옆에 있는 펜션 넘어가 이 차선 도로이고요. 이 차선 도로에서는 오십 미터 정도 들어오고, 지금 이 펜션은, 어, 토지 면적은 육십칠 점 사 평입니다. 토지 면적은 육십칠 점 사 평이고요. 어, 그리고 이천오 년 칠월 이십사일 사용 승인된 목조주택이고 일 층이 이십 평, 이 층이 십오 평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건물의 면적은 삼십오 평이고요. 예, 어, 부지는 육십칠 점 사 평이고 건물의 면적은 삼십오 평입니다. 제가 일단 펜션 주변도 둘러보고 일단 그 이 펜션에서 강 쪽으로 한번 걸어서 가보겠습니다. 어, 우리 펜션에서 강까지는 도보로 약 오십 미터 정도 이동을 하셔야 됩니다.
네, 지금 제가 도보로 약 오십 미터 정도 이동해서 지금 강변으로 나왔습니다. 예, 지금 우리 펜션이 저 뒤편에 보이고요. 제가 약 오십 미터 정도 이동을 해서 강 쪽으로 나왔습니다. 어, 여기 밀양시 단장면 고래리이고요. 여기는 밀양댐 근처입니다. 밀양댐 근처이고, 어, 이 주변은 어, 밀양댐에서 운영하는 유원지도 있고요. 그 다음에 강이 있어서 펜션이 아주 많습니다. 지금 밀양댐을 건너가면, 넘어가면은 그 양산 배내골이 나오는데요. 그 양산 배내골에도 물론 펜션이 많지만은 그쪽에는 이제 그 물놀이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쪽 밀양 쪽으로 많이 넘어오시고요. 지금 보시면은 예, 여름철에 이렇게 물놀이 할 만한 장소가 우리 펜션에서 도보로 오십 분, 아니, 저, 죄송합니다. <laughs> 오십 미터 거리에 있습니다. 밀양댐 근처에는 수변공원이 있고요. 예, 이렇게 강이 있고 경치가 좋고 펜션이 아주 많이 들어와 있는 곳입니다. 네, 우리 펜션까지는 도보로 약 오십 미터 거리입니다. 네, 펜션 경계를 한번 보겠습니다. 지금 보시면은 도로는 이렇게 차가 충분히 들어올 만큼 넓은 도로를 확보하고 있고요. 이 차선 도로에서는 약 오십 미터 정도 들어옵니다. 그리고 이곳에도 주차를 하셔도 되고 저 안쪽에도 주차 공간이 있습니다. 지금 경계는 여기 이렇게 펜스를 다 쳐놓으셨고 표시가 납니다. 네, 저쪽에도 이렇게 테라스 쪽으로 다 경계가 표시가 나고요. 음, 조그만 요런 화단이 있고 네, 수도가가 있습니다. 수도가가 있고 여기도 이렇게 조그만 화단이 있습니다. 여기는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고요. 제가 밑에부터 좀 볼게요. 이렇게 휴식 공간이 준비되어 있고요. 바베큐 공간은 안쪽에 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방마다 준비가 되어 있고요. 여기도 이렇게 펜스가 쳐져가 있고, 어, 요 끝까지가 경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이 펜스까지가 경계로 보시고요. 토지 모양은 네, 네모 반듯합니다. 반듯하고 이쪽은 관리사입니다. 관리사이고 방이 총 세 개입니다. 이 층이 조금 크고요. 일 층, 이 층 있고 이 층 방이 좀 큽니다. 제가 어, 일 층 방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일 층에는 방이 두 개입니다. 네, 내부로 들어왔고요. 이렇게 현관이 있고 현관에서 들어오시면은 여기 이렇게 네, 욕실이 화장실이 있습니다.
네, 현관에서 들어오시면은 현관이 있고, 네, 화장실이 있고요. 네, 방으로 들어갑니다. 네. 방이 총 세 개입니다. 요 정도 사이즈의 방이 하나 더 있고 이 층 방은 좀 큽니다. 네, 주방이 있고요. 예, 이쪽으로 나가면 그 바베큐 공간으로 나가고, 예, 우측에 침실이 있습니다. 침실에는 침대가 있고 티비가 있고 에어컨이 있고요. 네, 여기는 창문이네요. 창문이고요. 그리고 주방과 뭐 냉장고, 전자레인지 이런 거 다 완비가 되어 있습니다. 내부는 손볼 곳 없이 깨끗합니다. 예, 전혀 손볼 곳이 없고, 네, 이 문으로 나가면은 바베큐 공간이 테라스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방마다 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. 네, 이곳이 바베큐 공간입니다. 주변에 다 펜션이고 강이 있는 유원지입니다. 네, 이 그 반대편 쪽인데요. 그 반대편 방은 제가 문이 안 열려서 보지를 못했습니다. 근데 이 방하고 구조가 똑같습니다. 네, 침실이 있고 주방이 있고 화장실이 있는 구조이고요. 침대가 놓여져 있습니다. 제가 이 층 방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. 고요. 예, 이 층에는 예, 이쪽 편에 이렇게 바베큐 공간이 있네요. 있고 들어오시면은 여기 화장실이 있고요. 화장실이 꽤 큽니다. 이 층은 방도 좀 큽니다. 사이즈가. 이 층이 십오 평입니다. 십오 평 원룸, 어, 저 펜션입니다. 여기가 주방이고요. 내부는 완전 깨끗합니다. 전혀 손볼 곳 없이 깨끗하고, 네, 펜션 운영에 필요한 이런 뭐 가전제품이나 이런 건 다 드립니다. 그리고 이쪽이 침실이고요. 이렇게 테라스, 테라스입니다. 경치가, 어, 이런 경치가 나옵니다.
네, 일 층과 이 층의 방은 제가 다 보았고요. 어, 이 방은, 햇님 방은 제가 보지는 못했는데 구조는 달림방이랑 똑같습니다. 일 층에 방이 두 개이고 이 층에 큰 방이 하나 있고요. 예, 수도가가 있고 여기는 관리사입니다. 안내실. 예, 이렇게 주방이 있고 이렇게 화장실이 있습니다. 예, 화장실이 있고요. 여기는 관리사 안내실입니다. 네, 제가 펜션 내 외부를 다 둘러보았습니다. 어, 면적은 지금 토지의 면적은 육십칠 점 사 평입니다. 육십칠 점 사 평이고, 어, 주택은 삼십오 평인데요. 어, 일 층이 이십 평이고 이 층이 십오 평입니다. 일 층에 펜션이 두 개 있고 이 층에 펜션이 하나 있고요. 이 층이 조금 큽니다. 크고 다 각각 화장실이 따로 되어 있고 주방이 마련되어 있고 여기 안내, 안내실에도 화장실과 주방이 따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. 어, 이 주택은 제가 둘러보니까 그 여기는 그 밀양시 단장면 고래리인데요. 여기 펜션이 아주 많은 곳입니다. 예, 강이 좋아서 여름철에 물놀이도 많이 오시고, 음, 손님들이 많이 오시는 곳인데 이렇게 뭐 소소하게 펜션도 하시면서 주말에 오시고 오셔서 좀 쉬어서도 가고 뭐 그런 용도로 사용하시면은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주말용 주택으로도 사용하시고 그리고 또 펜션도 운영을 해보시고, 예, 그런 용도로 추천을 해드립니다. 음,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문의사항 있으시면 전화주세요. 감사합니다.